도전 문제 일 번 y는 x 플러스 k와 y는 루트 x 플러스 이의 그래프가 만나지 않을 때 k 값의 범위를 구해봐라. 그래서 우리 얘도 그래프를 그려놓고 상황을 우리가 한번 살펴보시면 y는 루트 x 플러스 이는 꼭지점의 좌표가 마이너스 이 영이고 그 다음에 그래프가 이제 이런 식으로 이런 형태로 생긴 그래프가 우리 루트 x 플러스 이의 그래프가 될 거고 y는 x 플러스 k의 그래프는 기울기가 일인 직선입니다. 그래서 기울기가 일인 직선이 이렇게 지나가면은 얘네들이 여기서 한 점에서 이렇게 만나는 거고, 얘가 만나지 않으려면은 기울기가 일인 직선이 요 위쪽에 위쪽에 이렇게 지나가야, 예, 그래야지 만나지 않는데, 그러면은 얘가 마지막으로 만날 때는 언제냐? k가 y 절편이니까 딱 요 무리함수의 그래프하고 직선의 그래프가 딱 접하는 순간, 여기 접할 때까지 얘네들이 만날 수 있고, 요거보다 그래프가 위로 올라가면, 즉 k 값이 요거보다 커지면은 이 그래프하고 유리함수의 그 무리함수의 그래프는 서로 교점이 생기지 않습니다. 그래서 우리 k 값의 범위를 구하려면 뭘 구하시면 되냐? 접할 때, 접할 때 k 값을 구해서 이거보다는 k가 커야, 예, 접할 때도 한 점에서 만나고 있으니까 이거보다 k가 커야 두 그래프가 만나지 않는구나 아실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이제 계산해야 될 거는 두 개의 그래프가 접할 때 k 값이 얼마냐, 그거를 이제 계산을 해보겠습니다. 그래서 우리 루트 x 플러스 이하고 x 플러스 k 이렇게 돼 있으니까 양변을 제곱해 주시면 좌변은 x 플러스 이가 되고 우변은 x제곱 이케이엑스 플러스 k제곱 이렇게 되니까 좌변에 있는 식 우변으로 다 넘겨주시면 x제곱 플러스 이케이 마이너스 일엑스 그 다음에 k제곱 마이너스 이는 영이구나, 이런 식으로 얻을 수 있고, 얘가 접선이 돼야 되니까 판별식, 이 주어진 이 차식의 판별식이 영 돼야 됩니다. 그래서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 이 아이가 영 돼야 되는구나 아실 수 있습니다. 그럼 계산을 해주시면 우리 이거 제곱하면은 이케이의 제곱이니까 사케이 제곱인데 여기 마이너스 사케이 없어지고 전개준 마이너스 사케이 나오고 그 다음에 플러스 일이니까 팔이랑 더해주면 구는 영 이렇게 돼서 접할 때 k 값이 사분의 구가 되는구나 아실 수 있고, 우리가 원하는 k 값의 범위는 접할 때보다 k가 커야 두 그래프가 만나지 않는다. 그러니까 정답은 사 번에 k가 사분의 구보다 크다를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